자, 왔어요, 왔어. 왔어요, 왔어. 자, 5성 전술인형 교환 이벤트 예고. 왔어요, 왔어. 안녕하세요, 지휘관 여러분. 5월 14일부터 31일까지 7일 누적 출석 달성 시 최첨단 마스크를 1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 최첨단 마스크는 5월 20일에 오픈되는 상점 이벤트 중에서 해당 목록 중에 5성 전술인형 중 원하는 한 개의 전술인형을 획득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5성 전술인형을 교환할 수 있다는 것이죠. 정말 파격 이벤트죠. 파격 이벤트. 너무나도 좋습니다. 근데 이거를 그 일러스트를 공개하면서 얘가 아마 걘가? 잠깐만. 얘가 얘인가? 아닌가? 아닌 거겠지? 뭔가 다르죠? 얘는 누구야? 얘는 누구지? 춘전이다. 춘전이네. 춘전이 신규 스킨이네. 그렇네. 자, 어쨌든 자, 글로벌 2주년 이제 2주년으로 자, 뭐 소녀전선이 이제 작년에 1주년으로 했고 올해가 이제 2주년이죠. 중국 서버 기준으로 해서 5월 14일부터 5월 31일까지 이제 7일 출석 보상. 이제 거의 한 이게 2주 하니까 넉넉하게 중간에 뭐 군대라든지 아니면 뭐 이제 훈련소라든지 뭐 그렇게 들어가지 않는 이상은 7일 출석 보상은 다들 얻을 수 있겠죠. 뭐 안 되면은 친구한테 부탁해서 얻는다든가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뭐 1일차에 전지, 교정권, 제조계약, 기억파평, 쾌속 뭐 이렇게 얻어서 7일차에 이제 최첨단 마스크를 얻어가지고 이제 원하는 5성 전술 인형과 교환이 가능하다는데, 보면은 이제 전술 인형 목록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게 저는 정말 정말 좋다고 생각하는 게, 만약에 이게 진짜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되겠지만 정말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되겠지만 이게 정말 퍼블리싱이 다른 국내 퍼블리싱이었다면 어땠을까? 넷마블이었다면, 넥슨이었다면 여기에 뭔가 하나하나씩 사라져 있지 않았을까? 아니죠. 아닐 수도 있겠죠. 하지만 약간의 조금 무서웠다. 순간적으로 끔찍했다. 약간 끔찍한 꿈을 꿨다. 아니면 그냥 5성 교환권인데 5성 교환권이 아니라 이제 5성 랜덤 이제 가차권 같은 그런 느낌으로 나왔을 수도 있고, 우리나라만. 그래가지고 나와가지고 돌려서 돌려서 나왔더니 아니 이럴수가, 꽈타비가. <laughs> 야 끔찍한데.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목록이 이렇게 있습니다. 권총은 뭐 컨텐더, 뭐 은지, 웰로드, 캘리코, 그리즐리 은근히 5성 저기 없네요. 일단 뭐 권총에서는 웰로드, 캘리코, 그리즐리는 뭐 잘 나오기 때문에 정말 컨텐더가 안 나오시는 분들이라면 컨텐더를 교환해도 되고요. 기관단총 같은 경우에는 굳이 뭐 기관단총은 대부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돼서는 별거 없네요. 그러고 보니까 여기에 CMS가 없네. 이번 신규는 없네. CMS가 없네요. CMS가 없어. 수오미도 없다고? 수오미는 여기 있는데? CMS랑 MDR은 빼고, 소총 같은 경우에는 MQ, EUC, 뭐 카구팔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는 일단 1순위가 이유식이죠.
チョコ食べます。여러분, 지금이 기회입니다. 전투 투입에 언제나 상시 준비 만전인 망포를 교환하실 기회입니다. 이번 이벤트 때 바로 교환하세요. 최고의 기관총 준비 만전 망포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들으셨죠? 예, 뭐 망포 교환하고 싶으시면은 제일 먼저 교환하시면 됩니다. 소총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일단은 활용성 높은 이유식이 제일 먼저 1순위일 수도 있고요. 예. 개인적으로는 1순위가 진짜 이유식인 것 같아요. 진짜 정말 안 나온다면은 뭐 리엔필드나 카르카노 포도맛도 되고, 왜냐면은 지금 진짜 소총에서 쓰는 3명의 소총 인형이 이유식이랑 포도랑 리엔필드 이렇게 3개에서 3명이 그나마 쓰이잖아. 그나마. 활용도에 있어서. 근데 없으면은 저렇게 바꾸는 거니까. 오히려 이제 AR 쪽에서 오히려 이제 좀 고민을 해봐야 되죠. 예, 뭐 안구사, 마일리, 그리고 또 뭐 딱 두 개네요. 예, 굳이 돌격 소총에서 뽑자면 요거 두 개? 왓짱? 왓짱은 사속인형이라서 조금 약간 써보면은 괜찮긴 한데 화력에 비해서 조금 딸리긴 하지. 그리고 왓짱 잘 나오잖아요. 가끔가끔씩 4시간 50분 잘 나오잖아. 돌격소총도 뭐 대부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 어디까지나 저의 기준이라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가지고 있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그래도 뭐 안구사나 마일리 정도가 제일 키우면은 쓸만하지 않을까. 특히나 안구사가 세기 때문에 잠탱이랑 거의 비비죠. 비벼서 이기는 정도?
자, 그리고 기관총은 뭐 기관총에서 4개부죠? PKP라든지 망포라든지, 망파는 진짜 그래도 돌리다 보면은 진짜 나오는 수준인데 4개부는 진짜 잘 안 나오니까. 그리고 또 저번에 이제 그 4개부 스킨 있죠. 어린 그 아동절 4개부 스킨에다가 이제 그걸 입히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4개부를 뽑아도 되고, 나머지도 괜찮고. 망포는 아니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다 그냥 이 그 개인적인 기준이에요. 개인적인 기준, 주관적인 기준이지. 자, 그리고 산탄총, 이게 제일 중요하죠. 솔직히 말하면은 뭐 기관총이라든지 돌격소총이나 소총, 뭐 기관단총, 권총 다 어차피 얘네들은 다 어차피 그냥 일반식으로 돌리든 뭐 망가식으로 돌리든 어떻게든 어떻게든 얻을 수 있겠지만은 산탄총 중형제조는 다르죠. 그렇습니다. 중형제조는 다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미래를 팔 거면은 여기 있는 애들 중에서 한 명을 골라도 돼. 하지만 자기는 미래를 지키고 싶어. 미래를 지키고 싶다면은 산탄총에서 고르시면 되죠. 뭐 자기가 만약에 뭐 사파리 저번에 먹었다 그러면 사이가, 아니면 뭐 사이가 자기가 지금 사이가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사파리, 둘 다 가지고 있다 KSG, 세 개 다 가지고 있다 그러면 네이버 카페로. 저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사파리. 예, 당연히 사파리를 골라야겠죠. 나머지 애들은 거의 다 가지고 있으니까. 뭐 KSG 같은 경우에는 뭐 KSG를 고르는 거에 있어서 저는 뭐 토를 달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인형을 사용하는 거에 있어서는 다 이 개인 취향이기 때문에. 어쨌든 중요한 건 뭐다? 드디어 원하는, 진짜 자기를 괴롭혀온 인형을 드디어 가질 수 있다는 이 하나의 뭐라 그래야 될까요? 정말 그 염원을 드디어 이룰 수 있는 그런 느낌? 네, 정말 사파리 저번에 상자로도 고통받았는데 굉장히 좋죠. 예. 5월 14일 다음 주네. 다음 주에 이제 콜라보 이벤트 하면서 2주년 이벤트 하면서 같이 같이 하겠네요. 좋습니다.